안녕하십니까. 항공기상청 저고도 상담관 이인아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오일 오전 저고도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여덟 시 반 실황입니다. 현재 운조고도는 일부 수도권 및 강원 영서를 중심으로 천오백 피트 미만으로 매우 낮은 하층운의 영향을 받고 있으며 시정은 전국 내륙 곳곳에 사 킬로미터 미만, 일부는 일 킬로미터 미만으로 매우 낮은 곳이 있습니다. 바람은 전국에 십 노트 미만으로 매우 약하게 불고 있으나 일부 동해 중부 해상에는 십오 노트 내외로 부는 곳이 있습니다. 오늘 예상되는 기상입니다. 현재 내륙에 사 킬로미터 미만의 시정은 기온이 올라가면서 열 시에서 열한 시경에 대부분 호전되겠으며 그 이후에는 대부분 십 킬로미터 이상의 브이에프알 기상을 보이겠습니다. 착빙은 만 피트 이하 고도에서 기온이 영상으로 없겠으며 난류는 삼천 피트 내외 고도에서 오전에는 전국 내륙에 약함에서 보통 난류, 오후에는 전국에 없거나 약한 난류 예상됩니다. 오늘 강수는 예상되지 않습니다. 다음은 구름 예상입니다. 오늘은 전국이 대체로 구름 없이 맑은 날씨 보이겠습니다. 또한 특별히 예상되는 위험 기상도 없습니다. 이상으로 십일월 십오일 저고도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안전운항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